안녕하십니까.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강서전시장에 근무하고 있는 전호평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에비에이터 블랙 레이블 차량 소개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23년형 모델이고요. 네, 특별하게 달라진 점은 없지만 사이드미러 지금 기존에 크롬 재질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 하이 글로시 재질로 해서 블랙 색상으로 바뀌었다는 점 빼고는 특별히 달라진 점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저희 차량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긴 차체 자랑하고 있고요. 전장 5m가 넘고 그리고 가로폭, 전폭 2m 넘는 굉장히 큰 대형 SUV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6인승 차량으로 2 플러스 2 플러스 2 이렇게 3열 구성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굉장히 고급진 디자인 적용되어 있어서 좀 우아하고 멋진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그레이 계열 색상이고요. 크로마 캐비어 다크 그레이라는 색상입니다. 일반 그레이 색상보다 좀 더 깊고 좀 진한 그런 멋진 컬러감 보여주고 있고요. 실물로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진 컬러 느낌 나실 겁니다. 쭉 한번 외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22인치 알루미늄 휠 대형 알루미늄 휠 적용되어 있고요. 그래서 휠 하우스도 굉장히 꽉 차 보이고 멋진 디자인 적용되어 있고요. 후면 쪽 보시면은 테일 램프가 가로로 길게 쭉 펼쳐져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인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에비에이터 지금 보시는 색상은 버건디 컬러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요거는 Destination 테마를 선택하시면 요 컬러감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총 세 가지 색상 선택 가능하세요. 좀 가장 좀 인기가 많은 이제 플라이트 테마 있고, 그리고 샬럿, 조금 화이트 계열 샬럿 있고, 지금 보시는 Destination 요 색상 중에 선택 가능하시고요. 굉장히 멋진 고급스러운 컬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모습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에비에이터 블랙 레이블은 6인승 모델이고요. 독립 시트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편안한 착좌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2열에도 역시 열선과 통풍 시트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에비에이터의 가장 큰 자랑, 오디오입니다. 레벨 울티마 3D 오디오 적용되어 있고요. 총 28개 스피커 적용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고음질, 고품질, 아주 좋은 음악 감상하실 수 있고요. 차에 타시면은 음악 들으시라고 차에 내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만큼 오디오 성능 굉장히 뛰어나고 또 에어 서스펜션 사륜에 전부 다 적용되어 있어서 대형 세단 못지않는 아주 멋지고 부드럽고 편한 승차감 자랑합니다. 그리고 시트 역시 총 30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한 1열 시트 엄청 편합니다. 장거리 여행 가시면 피로도가 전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편합니다. 또 마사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장거리 주행 시 굉장히 편한 착좌감 및 피로 풀 수 있습니다. 저희 차량 금액 한번 간략하게 좀 소개 좀 드리고요. 총 3가지 트림이 있고요. 리저브 기본 차량이고 9,145만원, 7인승 모델이고요. 리저브에서 좀 파생된 모델인데요. 리저브 Z 패키지 요거는 9,465만원, 지금 판매가 형성되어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블랙 레이블 1억 595만원으로 지금 책정돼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23년형 지금 워낙에 인기 많은 차종이었고 고객님들께서 많이 지금 좋아해 주시는 차량이라 매달 꾸준히 많은 판매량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리저브는 재고가 이렇게 많이 여유는 없고요. 지금 보시는 블랙 레이블 차량 같은 경우는 재고 여유 조금 있어서 좀 빠르게 출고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그동안 프로모션이 없었는데 프로모션이 이제 생겼습니다. 할인 프로모션 저희 적용되고 있고요. 차량 가격 23년형으로 오르면서 좀 인상폭이 있었는데 타 브랜드 대비 많은 폭으로 인상된 건 아니기 때문에 부담 되실 수 있겠지만 저희도 프로모션 적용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좀 할인 적용 받으셔서 에비에이터 출고하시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프로모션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호평 과장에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세히 안내 드리고요. 또 저희 차 정말 좋거든요. 꼭 시승 해 보시길 제가 추천 많이 드리고요. 꼭 한번 시승해 보시고 저희 차량 좀 많이 느껴보시고 그러고 나서 좀 구매까지 이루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좀 영상 짧게 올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좀 설명드리다 보니까 또 길어졌는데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전호평 과장에 전화 주시면은 항상 대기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날씨가 또 풀렸다가 또 추워지고 있어요. 이럴 때 또 감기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으니까요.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감기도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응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